이제 단복수인데 우리말은 단복수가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 학습자들 이제 영작할 때 보면 책상이 몇 개예요? 그러면은 책상들을 생각을 안 하죠. 왜냐면 우리는 그냥 책상이 몇 개예요. 그러니까 영어는 근데 책상들이 몇 개예요? 의자들이 몇 개예요? 비누들이 몇 개예요? 이렇게 표현하죠. 첫 번째 보면 how many desks are there? 뒤엔 다 똑같죠. How many chairs are there? How many soaps are there? 뭐 in your office, in your bathroom. 이거는 이제 그 prepositional phrase를 집어넣으셔도 되고 그 전치사구라는 게 이제 길게 더 표현을 할 수 있는 거고. 그럼 대답도 마찬가지죠. 그 우리말은 그냥 비누가 다섯 개 있다. 그래서 five soaps. There are five soaps in his office. 지금 네 번째 보고 있어요. 위에서. There are 10 chairs. 의자들이 10개가 있다. 이제 의자가 10개가 있다. 이제 우리말은 이렇게 표현을 하죠. 단수로. 당신의 회사에는 커넥터가 몇 개인가요? 그러면은 how many connectors are there? 그러면은 당신의 회사는 커넥터들이 몇 개인가요? 이렇게 안 하잖아요. 우리말은. 그러니까 그런 느낌의 차이.